네, 오늘 말씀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네, 짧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야, 너무 짧다. 하나만 더 읽자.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제목은 염려를 이기는 법이에요. 염려를 이기는 법. 오늘 말씀은 염려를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혹시 왜 자꾸 넘어가? 여러분 혹시 염려나 걱정되는 거 있으세요? 자, 지금부터 머리에 떠올려봐. 염려가 있어. 자, 내가 지금까지 이번 주 동안 염려했던 게 있다 하는 거 있으면, 아니면 지금 염려되는 게 막 올라온다 하는 거 있으면 딱 머리에 딱 떠올려봐. 그거야, 그거 어떻게 해결하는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염려와 걱정에 대한 이야기예요. 오늘 말씀 성경을 쓴 사람은 사도 바울이지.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성경을 한 권만 쓴 게 아니라 여러 권을 썼어. 오늘 빌립보서뿐만이 아니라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할 것 없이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엄청나게 많이 쓴 사람이야. 신앙이 우리 생각하는 수준이 아니야. 여러분 수준 당연히 아니고요. 목사님 수준도 아니고 선생님 수준도 아니고 훨씬 신앙의 수준이 높으신 분이야. 엄청나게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셨고 예수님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으려고 하시는 분이에요. 자, 그럼 신앙이 어마어마한 분이니까, 신앙이 워낙 좋으니까 염려가 없었겠죠? 아니에요. 이분도 염려가 있었어요. 이분도 염려가 있었어. 우리랑 똑같아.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야. 염려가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 무슨 염려가 있었을까? 자, 사도 바울이 처한 현재 상황, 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편지 쓰고 있는 상황, 다시 한번 하나하나 한번 짚어보자. 어떤 상황에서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할아버지야. 바울은 지금 할아버지예요. 지금 할아버지, 지금 지팡이 짚어야 되는 할아버지야. 되게 늙었어. 요새의 나이로 치면은 이 당시 나이가 한 60세 정도로 추정이 돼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60세 정도인데 요 당시에는 평균 수명이 40 몇 살이야. 요새 평균 수명 몇 살인 줄 알아? 80세가 넘어요. 요새는 60살이 그렇게 많이 할아버지 아니지. 근데 요때는 이미 평균 수명을 넘겼어. 이미 바울의 친구들은 대부분 네, 가셨어. 바울은 이미 할아버지야. 할아버지야. 나이 많아 늙었어요. 근데 나이 많아 늙었는데 할아버지인데 건강하신 분들도 계시지. 근데 바울은 병이 있었어. 얼만큼 심한 병이냐면 진짜 죽을 것 같이 힘든 병이 있었어. 사탄의 사자라고 표현했거든요. 가시로 자꾸 나를 찌르는 것처럼 나를 괴롭히는 병이 있었어. 진짜 죽을 만큼 힘든 병이 걸렸어. 할아버지인데 병 걸렸어. 근데 아무 잘못 없는데 감옥에 갇혔어. 감옥에 갇혔어. 요새처럼 법을 잘 지키는 시대가 아니에요. 언제 죽을지 몰라. 갑자기 오늘 갑자기 죽을 수도 있어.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이야. 근데 그 와중에 감옥에 편지가 막 들어오는 거야. 소식이 들려오는데 어떤 소식이 들려오냐면은 바울은 지금 갇혀가지고 나갈 수가 없잖아. 근데 바울이 여러분을 교회에 있는 것처럼 바울이 다니던 교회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교회랑 떨어져 있지? 당연히 감옥에 있으니까 떨어져 있겠지? 근데 감옥에 있는데 교회에서 사람들이 싸운다는 거야. 교회 안에서. 바울 선생님 교회 안에서 순두게랑 유오디아랑 싸웠어요. 또 싸웠어요. 싸우는 이야기가 들려. 교회에서 싸운다는 소식이 들려. 막 교회에서 어려움을 당한다는 소식이 들려와요. 다 걱정이에요. 염려거리는 진짜 많아요. 바울에게는 지금 염려할 게, 걱정할 게 진짜 차고도 넘칠 만큼 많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아까 이렇게 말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까 그 짧은 세 절 중에서 제일 앞에 말이 요거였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어떻게 염려를 안 해? 염려할 게 걱정거리가 이렇게 차고도 넘치는데 어떻게 염려를 안 한다는 얘기지? 뭔 소리 하는 걸까? 우리 인생의 발걸음이야. 염려가 안 생기면 좋겠지. 염려할 게 하나도 없으면 좋겠어요. 저도 없으면 좋겠고 여러분도 없었으면 좋겠어. 근데 걱정거리, 염려거리가 생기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어쩔 수 없이 막 생겨요. 밥 먹으면 설거지거리 생기는 거랑 똑같아. 우리 집에서 내가 설거지 당번이다? 설거지 당번이야. 그러면 설거지를 해야 되는데 설거지 진짜 귀찮아. 여러분 설거지 해봤어요? 집에서 설거지 당번인 사람 손 들어봐. 해본 적은 있다 손 들어봐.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다. 엄마가 다 해주신다. 식기세척기가 해준다. 네, <laughs> 해본 적이 있긴 있는 것 같아. 설거지 해보면은 엄마가 하루에 한 번은 최소한 하실 거예요. 목사님은 설거지가 귀찮아서 엊그제 3일을 이렇게 냅뒀어. 그러니까 싱크대 있잖아. 싱크대가 차곡차곡 쌓아 올라와요. 싱크대 깊이가 요만큼이야. 올라와.
그리고 넘쳐. 이만큼 쌓였어. 이제 숟가락이 없고 그릇이 없어서 밥을 먹을 수가 없어서 아예 더 이상은 미룰 수가 없겠다 해가지고 설거지를 했어. 거의 1시간을 설거지를 했어. 그리고서 그때 점심이었어요. 점심 설거지를 하고서 아, 드디어 끝냈다. 이제 다시는 설거지 하고 싶지 않다 싶지만 저녁을 먹는 순간 다시 설거지가 생겨요. 설거지를 안 하고 싶으면 밥을 먹지 말아야 돼. 밥을 먹으면 설거지가 생겨. 똑같아요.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은 염려거리는 계속 생겨. 염려가 안 생기려면 저기 무덤에 가서 누우셔야 돼. 그러면 염려가 없어져요. 우리가 밥을 먹으면 무조건 설거지가 생기는 것처럼 살아가다 보면 무조건 염려거리는 생길 수밖에 없어. 걱정거리는 생겨. 그러면 오늘 배우는 방법은 염려를 아예 없애버리는 방법이 아니야. 그런 방법은 없어. 염려를 아예 없애버리는 방법은 존재하질 않아요. 대신에 오늘 배울 거는 계속 계속 생겨나는 그 염려들을 이겨내는 방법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 매일매일 설거지하는 방법을 배워서 설거지하는 것처럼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을 계속 닦아낼 수 있을까 하는 방법이에요. 자, 첫 번째입니다. 기도예요. 기도. 첫 번째 방법은 기도예요. 기도하라는 거야. 여러분, 교회 오면은 오늘 예배당 앉아가지고 기도한 사람. 네, 네. 기도하세요. 학교에서도 순간순간 기도할 수 있다? 학교에서 어떻게 기도를 해요, 선생님? 학교에서 기도할 수가 있어요. 잠깐, 1초라도, 5초라도, 10초라도, 잠깐이라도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나님만 해도 괜찮아. 하나님 도와주세요. 또 괜찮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하나님, 저 죄송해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또 좋아요. 하나님, 저 이것 좀 도와주세요. 좋아요. 한마디라도 괜찮아. 교회에서 진짜 눈 안 감아도 돼. 손 안 모아도 되고 무릎 안 꿇어도 돼. 잠깐 마음속으로라도 하나님을 찾으라고요. 학교에서도 순간순간 기도하세요. 밥 먹기 전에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여러분, 밥 먹기 전에 잠깐이라도 기도하죠? 안 하는 친구 있으면 해봤으면 좋겠어. 밥 먹기 전에도 잠깐 기도하세요. 우리가 기도한다는 거는 맨날 이 땅만 쳐다보고 살다가 잠깐 하늘 보는 시간이야. 맨날 밑에 것만 생각하다가 잠깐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밥 먹기 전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잠깐이라도 좋아요. 5초라도 좋고 10초라도 좋아. 잠깐이라도 기도하세요. 잠자기 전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잠깐 기도하세요. 제가 요새 원래 잠자기 전에 꼭 기도하거든? 꼭 기도한다? 근데 최근에 한 2, 3일 정도를 기도를 안 하고 잤어. 이상하게 잠을 못 자겠는 거야. 잠자도 계속 깨는 거야. 그래갖고 왜 이러지? 뭐지? 나 잘 자야 되는데 왜 못 자지? 기도를 안 했더라?
기도를 다시 시작했어요. 정말 거짓말처럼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고 참 잘 잘 수가 있었어. 한번 해보세요. 잠자기 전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꼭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리고 고민거리 생기고 어려운 일 만나는 순간에도 혼자 고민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오늘 첫 번째 배운 거 기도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자, 스피디하죠? 오늘 세 개밖에 없어. 세 개밖에 없어. 벌써 두 번째야. 맡기기! 맡기기입니다. 뭘 어떻게 맡길까? 걱정을 모두 맡기십시오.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맡기세요. 자, 여러분. 자, 마음속에 아까 떠올렸던 염려 있지? 자, 상상을 하는 거야. 상상을 하는 거야. 그 염려를 보자기로 다 싸. 종이에 다 싸세요. 그 애처럼 하나님한테 드리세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저 이런 염려가 있어요. 이런 걱정거리가 생겼어요. 하나님, 저 이거 어떻게 하죠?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하고서 계속 패스해. 계속 패스. 하나님한테 계속 패스하세요. 하나님이 그러면은 야, 너 무슨 쓰레기를 자꾸 갖고 오니 하고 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이 염려를 가지고 하나님한테 가지고 가면 하나님이 좋아하셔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십자가 앞에 계속 내려놓으세요. 여러분, 엄마 아빠한테 학교에서 걱정거리 있을 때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면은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 얘기하는 거 더 좋아하시지. 하나님도 똑같아요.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아래서 계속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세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 문제를 이렇게 움켜쥐고 어떻게 하지? 이거 미치겠다, 뭐 힘들겠다 하는 이걸 움켜쥐고 있던 거를 하나님한테 드리고 이 손이 비잖아. 염려를 내려놓으면 손이 비잖아. 그걸로 하나님 손 꽉 붙잡으세요. 염려 꽉 붙잡고 있던 그 손으로 염려는 드리고 하나님을 꽉 붙잡아봐. 자, 세 번째입니다. 감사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감사. 세 번째 감사. 감사할 걸 찾으세요. 찾으세요. 잠깐만. 감사할 게 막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안 들어와요. 여러분 하루 종일 감사, 아침에 일어나서 아 감사하다, 밥 먹으면서 아 감사하다, 학교 가면서 아 감사하다, 점심 먹으면서 아 감사하다, 수업 들으면서 아 감사하다, 잠자면서 아 감사하다 하는 사람 별로 없지. 대신에 아 짜증나, 아 뭐야, 아 짜증나 하는 사람은 많단 말이야. 왜 그러는 줄 알아? 삶에는 감사할 거리도 많고 짜증날 거리도 사실 많아. 근데 눈을 크게 뜨고 보지 않으면 먼저 보이는 건 짜증나는 게 먼저 보여요. 그래서 감사할 거를 찾아야 되는 거야. 굳이 애써서 찾아야 돼. 있는데도 우리 여기 가지고 있는데도 늘 입으면서도 늘 먹으면서도 늘 자면서도 우리 방 안에 뭐 있는지 신경 안 쓰고 사는 거 많지. 근데 분명히 있잖아. 그거 찾으라고. 감사할 거를 찾아내야 돼요.
자, 목사님이 어제 찾은 그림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그림이 요거야. 살다 보면은 걱정거리랑 문제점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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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요. 진짜로. 자, 지금 걱정하는 거리가 있을 거예요. 중1은 시험 안 보지. 중2부터 시험 보지. 중2들 시험 보고 좀 있으면 중간고사 볼 거야. 자, 중간고사 볼 때는 아, 진짜 중간고사 진짜 싫다. 제발 중간고사만 빨리 끝나라. 끝나요. 넘었어요. 그럼 좀 있으면 기말고사 기간이에요. 아, 기말고사 제발 좀 끝나라. 그러면 방학 되니까 방학이 됐어요. 방학 순식간에 지나가요. 그 다음 또 중간고사 기간이 또 와. 개학하고 계속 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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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지? 여기쯤에 큰 거 하나 있다. 고등학교 한번 들어가야 돼. 고등학교 한번 쫙 들어가고 또 한 거 더 큰 거 하나 있어. 대학교 들어갈 때 수능 보죠. 오, 힘든 게 계속 있어. 제발 하나님 제발 수능만 잘 보게 해주세요. 제발 좋은 학교만 들어가게 해주세요. 좋은 학교 들어가게 되면은 걱정거리가 없을 것 같지? 또 생긴다? 대학교 들어가면 시험 안 볼 것 같지? 대학교 가도 중간고사, 기말고사 계속 봐요. 대학교 졸업하면은 이제 모든 게 해방이 될 것 같죠? 그 다음에 취업해야 되잖아. 취직하면은 또 모든 게 해결이 되나? 취직하고 나면 결혼해야 되잖아. 결혼하면은 또 모든 게 해결되나? 아니야. 살다 보면 진짜 장애물들이 요 앞에도 지금 사진에 나오지 않은 여기도 계속 있어. 걱정거리, 문제거리는 죽을 때까지 계속 생겨. 계속 생겨. 이것만 해결되면 감사해야지. 그런 거 없어요. 이번 학기만 지나가면 감사해야지. 그런 거 없어요. 기말고사만 끝나면, 수능만 끝나면 그런 거 없어요. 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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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 감사할 거리 놓치잖아? 그럼 죽을 때까지 감사 못하고 사는 거예요. 그 순간순간 계속 걱정거리는 생기지만 이 걱정에만 자꾸 집착하지 말고 걱정은 맡기고 그 와중에 분명히 존재하는 감사할 거를 찾으라고. 힘써 찾으세요. 이 사람이 지금 망원경 갖고 진짜 열심히 찾고 있잖아. 감사할 거리 지금도 있어. 여러분한테 감사할 거리가 지금도 있어요. 요거 해결이 돼야 생기는 게 아니라 지금도 있다니까. 그 있는 걸 찾아. 그리고 붙잡아. 그걸 잡으세요. 그거 그냥 막 지나보내지 말고 지금 있는 감사할 거리를 꽉 붙잡아. 그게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할 걸 찾자고. 자, 아까 약속했죠. 세 가지밖에 없다고. 끝났어. 자, 세 개 배웠죠? 기도하고 맡기고 감사하라고. 감사할 거리 찾으라고 그랬죠. 그러면 무슨 결과가 나오나? 요거예요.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찾아온대요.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 여러분 각자 나름의 인생 계획이 있을 거야. 나는 중학교 때는 뭐 하고 싶어? 고등학교 때는 뭐 하고 싶어? 대학교 때는 뭐 하고 싶어? 대학교 졸업하면 뭐 하고 싶어? 하고 싶은 게 다 있을 거야. 나중에 어떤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애는 몇 명 낳고 싶어? 나는 어떤 집에 살고, 아파트에 살고 싶어? 주택에 살고 싶어? 나는 부평에 계속 살고 싶어? 난 서울 들어가고 싶어?
각자의 계획이 다 있을 거야. 그리고서 이 계획대로 되면 행복하겠지? 기말고사 시험을 이만큼 받으면 행복하겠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겠지? 각자의 계획이 있을 거야. 이거는 꼭 해야 돼. 이건 꼭 됐으면 좋겠어 하는 계획들이 각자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은 스케일이 이 수준이에요. 자, 우리 계획 수준은 이 수준이야. 아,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이게 우리 수준이에요. 하나님의 스케일은 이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은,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랑 스케일 자체가 달라요. 그냥 규모 자체가 완전 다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이 맞아요. 우리 계획은 이거고 하나님의 계획은 이거란 말이야. 하나님의 계획이 맞아요. 때로는 하나님 계획이랑 우리 계획은 다르다. 근데 우리 생각과 하나님 생각이 다르더라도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순간에 찾아오는 하나님의 평화. 내 생각에 이거 망하는 것 같은데? 망하는 것 같은 순간에 해가 떠오른다니까. 이거는 방법이 없는데? 방법이 없는 것 같은 순간에 찾아오는 하나님의 평화. 그게 아까 이야기했던 사람의 생각을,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어떻게 한다 했냐 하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지켜줄 거라고요. 요 그림 생각나요? 얘 지금 물속에 있어. 죽을 것 같아. 숨을 못 쉬어. 근데 얘 지금 오케이 하고 있거든? 얘가 지금 물속에서 빠져 있지만 웃는 얼굴로 오케이 할 수 있는 비결은 산소통이라 그랬죠. 지금 얘는 물속에 있지만 물속에 있는 게 아니라 산소통, 산소 안에 있다고요. 지는 줄 알았는데 이기고, 죽는 줄 알았는데 물속에 잠겨가지고 이제 진짜 죽는 줄 알았는데 승리하는 비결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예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라는 산소통을 꽉 붙잡고 있으면 모두 너 죽었어, 너 그냥 끝장났어 했는데 괜찮은데? 우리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이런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평강. 자, 집에 갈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엑기스만 정리해서 담아가자. 여기다 딱 담아서 엑기스만 정리해서 담아갑시다. 오늘 배운 거 요거예요. 첫 번째, 위기의 상황 염려에 파묻혀서 주저앉는 사람 되지 않고 위기를 뛰어넘어서 위기가 오히려 나를 막으니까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성장하는 사람 되는 비결은 딱 요겁니다. 위기와 염려를 이기고 상상 이상으로 내 생각보다 더 성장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첫 번째, 기도하세요. 순간순간 짧게라도 기도하세요. 두 번째, 문제가 있으면 그거 꽁꽁 붙잡고 있지 말고 하나님한테 계속 맡기세요. 하나님한테 계속 맡기세요. 세 번째, 감사할 걸 찾으세요. 지금도 감사할 게 있어요. 지금 이 순간, 순간순간 계속 감사할 걸 찾으세요. 애써 찾아서 그 감사거리를 붙잡으세요. 그러면 큰 그림 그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생각을 훨씬 뛰어넘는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이기게 해주십니다.
끊임없이 찾아오는 그 모든 문제를 넉넉히 이기게 해주셔요. 문제를 싹 다 그냥 싹 없애버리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는 건 아니고요. 이기게 해주세요. 이길 힘을 주세요. 자, 아까 우리 읽었던 요 말씀 한 번만 더 읽고 찬양하겠습니다. 함께 읽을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아멘. 아까 우리 요 찬양 했었죠? 가사가 이래요. 우리가 기도할 때 생각지도 못했던 평화를 경험하게 돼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야. 요 그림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림이에요. 요 밑엔 장애물이 있으니까 지금 장대 높이를 뛰었겠지. 장애물이 있으니까 뛴 거야. 원래 자기 생각 같아서는 여기까지 올라올 생각이 없었어. 근데 이 장애물 때문에 뛰어넘어 보니까 여기까지 올라왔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맡길 때, 감사할 때 평화가 내 힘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부어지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생각지도 못했던 평화를 누리게 돼요. 지금도 괜찮은 비결, 예수님. 사랑의 물결이 진짜 나를 뒤덮어 주신다고. 나는 하나님 안에 있다고요. 지난주에 봤던 사진이지? 우리는 되게 보잘것없어. 우리는 이 먼지투성이인 삶을 살아간단 말이야. 근데 우리 먼지투성이인 이 인생 속에 예수님이라는 반짝반짝 빛나는 보배를 우리가 품고 있다고요. 아무도 못 뺏어간다. 하나님이 크신 손으로 우리 꽉 붙잡아 주셔서 우리 안에 있는 그 보배는 예수님은 아무도 우리한테 뺏어갈 수가 없어요. 자, 3절 가사. 이미 받았어. 이미 복음 많이 받았어. 여러분 삶에서 이미 감사할 것 많이 있어요. 이미 받았어요. 항상 주님과 함께 있어서 주님의 크신 계획 따라갈 때 우리한테 참된 평화가 있어요. 마지막 4절이에요. 이 상황만 보지? 끊임없이 밀려오는 이 어려움들만 보지? 그러면 평화가 없어요. 이 상황 보고 감사할 수 없어. 이 상황 때문이 아니야.
상황은 험해요. 여러분 살아가는 거 진짜 험해요. 하나 넘어가면 그 다음 장애물 계속 생겨나. 계속 계속 생겨나. 여기에 참된 평화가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거는 하나님 꽉 붙잡고 순간순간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감사하고 하나님 꽉 붙잡을 때 진짜 평화를 누릴 수 있다라는 찬양의 내용이에요. 한번 가사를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전체 화면으로 돌려주세요. 한번 가보자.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엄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 세상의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는 사실 없습니다. 이 하나 넘어가면 또 다른 장애물이 생기고 이 염려를 넘어가면 또 다른 걱정거리가 계속 계속 생기는 게 저희 인생 길입니다. 그 와중에도 저희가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께 시시로 계속 기도하는 것, 우리 염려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리고 늘 하나님 꽉 붙잡고 감사할 거리를 찾아서 감사하는 것, 감사 붙잡는 것. 그럴 때에 우리 생각과 계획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참된 평화가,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그 보화 같은 평화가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이런 참된 평화 누리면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염려와 근심, 걱정에 지지 않고 짓눌리지 않고 이겨내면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백성들, 우리 친구들, 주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염려와 걱정거리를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붙잡고 이겨낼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희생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이 주님 붙잡고 감사하며 주님 안에서 평화를 누리기로 작정하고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